It's all in our hands, this life of time that's given to us all. It gathers round each night, each morn. We watch it pass and grow. It is all in our hands, it is all in our
제가 이번에도 필다르에서 실을 시켰습니다. 이번에는 좀 많이 시켰어요. 백 유로 정도 시켰거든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번에는 요 실이랑 요 실, 그리고 요것도 얘랑 얘랑 같은 실인데 색만 달라요. 이렇게 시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좀 자주 쓰는 실, 필 까리스 실을 또 시켰습니다. 이게 제일 만만한 것 같아요, 필 까리스가. 그래서 필 까리스도 있고, 그리고 이거는 필 로맨스. 요 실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렇게 퐁당퐁당하게 기모감도 있고요. 되게 부드럽고 조금 고급져 보이더라고요, 얘가 편물이. 좋아합니다. 이렇게 얘도, 얘도 필 프렌치 실인데 같은 실이에요. 얘랑 이렇게 하얀색이랑 이렇게 그래서 배색 니트를 뜨려고 주문했습니다. 요렇게가 니트 한 벌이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실을 좀 과하게 시켰는데요. 그 이유가 제가 항상 조금 부족하게 사는지 항상 실이 모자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좀 그런 불상사를 막기 위해서 좀 가득 한번 시켜봤어요.
저는 지금 꽃술을 뜨고 있습니다. 되게 천천히 자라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조금씩 자라고 있어요. 지금 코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한 단 뜨는데 거의 십 분 가까이 걸리는 것 같아요. 제가 뜨개 하는 걸 저랑 친한 프랑스 친구들은 대부분 다 알고 있거든요. 제 친구들하고 얘기하다가 어, 나 지금 뜨개질하고 있어 이렇게 말하면 좀 친한 친구들은 아, 그래? 어, 그거 예쁘더라 이렇게 말을 하는데 좀 별로 안 친한 친구들은 어, 나도 떠주면 안 돼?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저는 좀 친한 친구들이 더 그런 말을 하지 않을까 했는데 별로 안 친한 애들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바로 칼 거절합니다. 되게 힘든 거라고. 너가 뜨개질 하고 싶으면 내가 알려줄 수는 있어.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하운드투스 체크 니트 조끼를 다시 뜨고 있습니다. 지금 어깨 부분을 분리하고 계속 뜨고 있어요. 시작한 지 되게 오래됐는데 손이 안 가가지고 한동안 방치돼 있다가 얼마 전에 다시 꺼내서 뜨고 있어요. 제가 얼마 전에 진짜 완전 국제미아 될 뻔했거든요. 길을 진짜 완전 잊어버린 거예요. 그날따라 핸드폰도 방전돼가지고 제가 좀 멀리 나가 있었거든요. 일이 있어가지고. 근데 길을 진짜 잘못 들어서 완전 시골에 간 거예요. 논밭밖에 없는. 근데 핸드폰도 없고 그래서 한 시간을 걸었어요. 길을 잘 모르는데 일단 집에는 가야 되니까. 그래서 또 열심히 갔는데 막 버스 정류장이 차라리 있고 이러면은 좀 나았을 텐데 그러지 않았어요. 그래서 열심히 걷다가 이제 막, 어, 왜 자꾸 안 나오지? 근데 뭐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싶어도 길에 사람도 없는 거예요. 근데 다행히 한 시간쯤 걸었을 때 그 버스 정류장에 지도가 붙어 있더라고요. 봤는데 완전 다른 동네고 종점보다 더 지나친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버스를 두 번이나 갈아타고 집까지 왔어요. 핸드폰을 잘 충전을 하고 다녀야 됩니다. 진짜. 한국이었으면 별로 상관없을 텐데 여기는 막 편의점도 없고 그러니까 핸드폰이 한번 방전되면 진짜 뭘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당황했어요. 좀 오랜만에 떠서 손땀이 좀 변했을까 봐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일정하게 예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편물 진짜 예쁘게 잘 나왔죠? 저는 지금 TARO 니트를 뜨고 있습니다. 이번에 새로 캐스트온한 배색 니트예요. 되게 예쁘죠? 얘가 편물이 진짜 예쁘게 잘 나오더라고요.
이거 보자마자 너무 예뻐가지고 바로 캐스트온을 했습니다. 집 인테리어를 바꿨는데 가구를 좀 옮겼더니 몸살이 난 거예요. 너무 무거워가지고. 집 가구 위치를 바꾸니까 분위기 전환도 되고 뜨개하기 조금 더 편해진 것 같아요. 이렇게 되게 예쁘게 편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색도 도안이랑 비슷하게 했는데 되게 마음에 들고 너무 좋아요. 지금 조끼를 다 떠줬습니다. 지금 이렇게 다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 여기 어깨 연결해주고 그다음에 스틱하고 소매랑 여기 앞부분만 완성하면 끝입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도안이 따로 없고 제가 막 여기저기서 도안도 찾아보고 해서 지금 제가 원하는 느낌대로 지금 니트를 만들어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제가 그냥 맘대로 어깨 여기 목둘레를 좀 만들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스틱 전에는 지금 요런 모양으로 모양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진짜 도안을 많이 찾아봤는데 스틱하는 방법이 제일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여기에 무늬가 계속 있다 보니까 엄청, 무늬는 엄청 예쁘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어깨 부분을 마무리하고 스틱을 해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꼬맬 부분에 이렇게 마커를 다 걸어놨어요. 그래서 이대로 꼬매주면 됩니다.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이렇게 어깨에 코를 다시 주워줬어요. 바늘로 먼저 그냥 꼬매봤는데 마음에 별로 안 들어가지고 이렇게 어깨 코를 주워서 바늘 세 개로 마무리를 해주려고 합니다. 저는 요 마무리를 제일 좋아해가지고 요렇게 마무리를 한번 해줄게요. 해보려고요.
지금 스틱할 부분을 이렇게 마감을 해줬고요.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잘라주면 이제 끝이에요. 이렇게 해서 앞섭은 잘라줬습니다. 전 여기에도 스틱을 한번 안쪽에도 이렇게 줬거든요. 풀리지 말라고 이렇게 양옆으로 한 번씩 줬어요. 얘가 실이 아크릴이라서 이게 그 보풀이 안 생기는 좀 좋은 아크릴 사긴 한데 스틱을 하기에는 사실 좋은 실은 아니에요. 스틱은 울사로 하는 게 제일 좋은데 저는 이거를 아크릴로 떠가지고 지금 이렇게 마감을 꼼꼼하게 해줬습니다. 이렇게 해야 나중에 문제가 생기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마감이 되었습니다. 지금 플라워 숄은 이 정도 자랐습니다. 제가 프랑스에 살면서 인종차별을 진짜 많이 안 겪어본 사람인 것 같은데 얼마 전에 인종차별도 좀 심하게 겪기도 하고 막 학교에서도 이런저런 일들이 진짜 너무 많았거든요. 이제 오랜만에 이제 친구를 만나가지고 친구랑 이야기하다가 너무 서러운 거예요. 그냥 이 모든 상황이 얘기를 하다가 너무 많이 울고 이래가지고 목소리가 다 나갔어요. <laughs> 근데 그렇게 좀 이야기하고 울고 나니까 또 기분이 좀 괜찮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또 좀 오랜만에 뜨개를 다시 잡았습니다. 저는 드디어 요 하운드투스 체크 니트 조끼도 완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제가 여기 포인트를 조금 더 이쪽으로 하고 싶었는데 코스 계산을 잘못해서 이쪽으로 조금 더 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이거는 도안이 따로 없고 되게 많은 도안을 참고하기도 했고 제 느낌대로 한번 그냥 만들었거든요. 스틱을 세 개나 줘가지고 너무 오래 걸렸어요.
여튼 그래도 좀 오래 걸렸지만 되게 예쁘게 나왔어. 안에 티셔츠 때문에 좀 여기가 도톰해 보이긴 하긴 하는데 그래도 되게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이게 실도 좀 특이한 실을 썼거든요. 아크릴인데 그 보풀이 안 나는 실로 뜨개를 했는데 보풀은 정말 안 나는 것 같아요. 이거 되게 오랫동안 비비적대면서 뜨기도 하고 그랬는데도 보풀은 하나도 안 나더라고요.